자, 이번에도 새로운 음악에 맞춰서 음악 줄넘기를 한번 같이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양발이 이렇게 전부 다 땅에 붙어 있는 동작들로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발이 땅에서 떨어져 있는 상태로 하는 동작들로 음악 줄넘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동작은 저번 시간에 했던 양발 모아뛰기인데요. 이번엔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중간에 이도야 뛰기를 섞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한 발에 하나씩 뛰어주는 번갈아 뛰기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게 이 번 동작이고요. 세 번째 동작은 한 발에 두 개씩 뛰게 되는 번갈아 두 박자 뛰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동작은 한 발을 들었다가 모으고 반대발 들었다가 모으는 앞들어 모아뛰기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저번에 했던 X자가 포함된 동작인데 이번엔 풀지 않고 엇걸어서 계속 뛰는 동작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다만 이 동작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어서 양발 모아뛰기랑 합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발 모아뛰기 네 번, 엇걸어 뛰기도 네 번으로 하는 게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되겠습니다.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걸어. Kick it. 머리 어깨 무릎 다 힙해.
Do it, do it like me, do it 나를 따라 hey.
Hey, kick it.
Clap it, clap it 모두 같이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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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I love you. 네가 뭐라든 간에 Respect you. 네가 뭘 하든 간에 She's crazy. 늘 따끈따끈해. 그 관심이 따끈따끈해. 또 힐끔 힐끔 힐끔.
이제 모든 일이 가뿐해 베를린. 성공을 썰어 먹어 마치 미슐랭. 누구보다 빠른 걸음을 걸어내. 시즌 잊은지도 오래야 뒷걸음.
All I wanna be is 멋진 내 멋대로 걸래.
Kick it.
머리 어깨 무릎 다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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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빼빼빼 논란이 돼 my fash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shoot. Close up close up close up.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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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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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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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Attention. 어딜 가도 넌 Reflection. 빛날 수 있어.
자, 지금까지 마마무의 힙이라는 노래로 같이 음악 줄넘기를 해보았는데요. 아마 조금 어려웠던 친구도 있고 뭐 쉽게 느껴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오늘 조금 많이 걸렸어도 실망하지 말고 다음에 우리 같이 센터에서 운동하게 되면 쌤이 더 재밌고 쉽게 알려줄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조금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쌤한테 전화나 문자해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연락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